어! 취했네 취했어 취하니까 더 이쁘네. 아, 차나? 아, 너도 다시 네. 할게요. 오케이 다시. 어. 취하니까 더 이쁘네. 요게 조금 영혼 없거든. 그래서 그러니까 <laughs> 어? 뭐가 영혼이 없어요? 영혼, 아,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런 느낌. 취하니까 더 이쁘네. 네. 한번 <laughs> 어 이거 먼저 해 보고. 그 아, 습니다